대상을 5번 수상한 탑 솔로 여가수, 연예대상과 가요대상을 동시에 받은 유일한 연예인, 데뷔 이후 지금까지 연대별로 1위 곡을 보유한 유일한 가수, 데뷔 때부터 40대인 지금까지 항상 슈퍼스타 이효리. 게다가 대중에게뿐만 아니라 남편에게도 사랑받는 모습을 보면 도대체 저 사람에게 부족한 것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절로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효리 씨가 직접 얘기하는 과거는 조금 다릅니다. 넉넉함과는 거리가 멀었던 어린 시절, 데뷔 후의 힘든 일상은 술과 남자친구에게 항상 의지하면서 지냈고 명품에 집착하곤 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들도 그녀가 슈퍼스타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뒀던 무리수들을 몇 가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효리를 사랑합니다. 그녀의 잘난 커리어 때문이 아니라 솔직함 때문에. 사실 이효리 씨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자기를 엄청 잘난 사람으로 포장해서 고고한 성을 만들어서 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자기를 감싸고 있던 화려한 포장지를 직접 뜯어내서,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문제들을 하나하나 돌보면서 자신의 깨달음을 정말 그녀만의 소탈한 방식으로 대중들과 공유하고 있죠. 그렇다고 소박한 척 자신을 포장하지도 않잖아요. 사실 이효리 씨처럼 슈퍼스타 커리어를 쌓는 거, 그거야말로 정말 일반 사람들은 절대로 따라하기 힘들고 운도 따라줘야 하고 가르쳐줘도 알기 힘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효리 씨처럼 자신을 돌보는 거는 이건 좀 해볼만 하지 않나 싶더라고요. 그렇게 자존감을 돌보는 것 자체는 이효리 씨도 제가 보기에는 후천적으로 익힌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탄탄해지는 이효리 씨의 자존감 비결에 대해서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효리 씨의 자존감 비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꼭 던져봐야 할 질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녀는 자존심이 아니라 자존감을 선택했는가? 제가 보기엔 이효리 씨가 자기의 삶의 8알은 자존심을 위해서 달려온 사람 같거든요. 가난했던 어린 시절을 뒤로하고 대중의 비난과 무시를 이겨내고 내가 이 왕좌를 지킬 깜냥은 충분히 된다는 거를 증명을 해내면서 경주마처럼 계속 뛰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증명을 해냈다는 게 대단한 거지. 이런 삶의 태도는 이효리 씨가 작사한 노래에도 나옵니다. 여기까지 혼자 왔어 나, 손 내밀 땐 어디 있었나? 퍽이나 위하는 척, 내 걱정해주는 척, 차라리 그냥 지나가죠. 쉬지 않고 난 계속 달려가, 겁내지 말고 나를 따라와, 조금 더 높이 날아가, 난 네가 날 원하게 만들 수 있어. So what? 근데 이 노래가 나온 3년 뒤 그녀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명품 가방이 날 빛내주나요? 예뻐지면 그만, 뭐든 할까요? 사람들의 시선 그리 중요한가요? 망쳐가는 것들 내 잘못 같나요? 그렇지 않아요. 이리 와봐요. 다 괜찮아요. 넌 미스코리아. 분명 같은 사람이 쓴 가사인데 정서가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러던 사람이 뭐 굳이 따라와, 됐어, 거기도 괜찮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자신의 태도가 달라진 계기에 대해서 프로그램 힐링 캠프에서 이효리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이제 표절 시비에 대한 책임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난 후에 집에서 칩거를 하다가 우울증 치료의 일환으로 이제 상담 치료를 받으면서 스스로 얼마나 잔인하게 방치하고 학대했는지 깨닫게 됐다는 거죠. 미친 듯이 경주마처럼 자기를 채찍질하고 달려가지고 대중의 인기와 부와 명예를 얻었는데 표절 시비 한 번에 내가 친구처럼 여겼던 대중이 등을 확 돌리는 것을 보면서 자신조차 대단하게 여기던 이효리라는 그 이름 석자의 가치가 별 볼 일 없다, 거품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된 거죠. 이렇게 허약한 자신의 자존감을 발견하게 됐을 때 이효리 씨가 처음으로 시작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때부터 자신을 열심히 돌보기 시작하고 소신을 지키려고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명품 가방 대신에 자기 피부에 직접 닿는 수건들을 사기 시작하고 텅 비어있는 냉장고를 음식으로 채우기 시작하고 시간 내서 요가를 하고 타인이 자신을 어떻게 좋아하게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하는 대신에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일까? 내가 지키고 싶은 소신은 무엇일까? 이걸 생각해 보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거액의 광고를 거절하는 것도 선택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성공을 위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 생각 이거를 푸대접하던 걸 멈춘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효리 언니는 그래도 돈을 많이 벌어놓은 상태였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갈 여유가 생겼고 자기 소신껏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요? 경주마도 부려본 사람이 더 잘 부리는 거고 인기맛, 돈맛도 본 사람이 더 잊지 못할 건데 본인이 그동안 하던 게 있는데 자기를 되게 과도하게 착취하고 이용하는 걸 관두고 그 소신 하나 지키겠다고 손만 뻗으면은 잡을 수 있는 광고 기회를 포기하는 거 전 절대로 쉽지 않았다고 봅니다. 이효리 씨가 얘기한 것들을 보면은 본인을 위해서 한 게 그렇게 막 돈을 많이 필요로 한 걸 한 건 별로 없어요. 요가를 수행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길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은 사실은 굉장히 심플한 겁니다. 건강에 예전보다 신경을 더 많이 쓰기 시작했고 자신을 지지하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인간관계를 선택하고 적극적으로 유지하고 그때그때 자기가 한 다짐들을 지킨 거예요. 사실 이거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효리 씨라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건 저한테도 해야 하는 질문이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남들에게 사랑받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만큼 자기 자신을 인정해주고 사랑해주려고 그 반만큼이라도 노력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얼마나 자신을 돌볼 줄 알고 얼마나 자신의 편에 서서 대변을 해줄 수 있나요? 이효리 씨 말 맞다나 훌륭한 사람 말고 아무나 되어도 괜찮을 자신 있으신가요? 성적이 좋지 못한 학생이더라도, 아직 취직을 못한 취준생이더라도, 실수만 일삼는 신입사원이더라도, 사랑에 처참하게 실패했더라도 그래도 자신을 다독이고 내일을 준비할 수 있나요? 20대 슈퍼스타 이효리는 결코 지금의 이효리 씨 같은 모습을 꿈꾸지 않았을 겁니다. 좀 더 화려하고 압도적인 존재이길 바라지 않았을까요? 20대 이효리 씨의 바람대로 그 장래가 풀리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리고 뜻대로 풀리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다행스러운 일이 우리들에게 잊지 말라는 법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내 뜻대로 풀려가고 있지 않다고 해서 내 미래가 구렁텅이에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불안해하면서 오늘을 채찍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끼니를 야무지게 챙겨 먹읍시다. 효리 언니, 효리 누나처럼요.